안녕하세요, 이성원강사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면 구독자 수가 생각처럼 쉽게 늘지 않습니다. 구독자 수 영 명 중에서 백 명까지 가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아요. 그러시는 분들 중에서 선생님, 구독자 수를 노출시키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오늘은 구독자 수를 노출시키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성원 강사의 구독자 수를 한번 없애볼게요. 유튜브에 들어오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채널 아이콘을 클릭하시고요. 여기서 유튜브 관리자 페이지인 유튜브 스튜디오 베타를 들어가 보세요. 그럼 왼쪽에 설정 있으시죠? 설정에서 기타 설정에서 고급 채널 설정을 클릭해 보세요. 그럼 여기에 구독자 수가 있으시죠? 구독자 수가 내 채널 구독자 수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오는데 내 채널 구독자 수 표시 안함 누른 다음에 저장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제 채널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유튜브를 클릭하고요. 다시 유튜브에서 내 채널 한번 가보세요. 구독자 수가 나오죠? 제가 보니까 바로 없어지지 않더라고요. 한 네 시간 정도 기다리니까 그때서야 없어지더라고요. 구독자 수 노출은 업종에 따라서 민감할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땐 좀 당당하게 노출하고 구독자 수 증가하는 것을 시청자와 같이 공유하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알림까지 눌러주시면 유튜브 최신 영상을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